항상 코카콜라에게 밀리던 펩시가 세계 군사력 6위까지 올라간 사건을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이번에는 음료회사인 펩시에게 일어났던 군사 관련 해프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뭐 음료수나 만드는 회사가 얼마나 큰일이 있었을까 싶지만 생각보다 화려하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펩시는 모두가 알다시피 콜라계의 2인자인데요. 코카콜라가 탄생하고 12년이 지나 1898년에 펩시가 탄생했는데 이때부터 100년이 넘도록 아직도 코카콜라의 인지도를 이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 회사가 라이벌을 상대로 100년이나 이기지 못하고 전전긍긍하고 있다면 경영진들은 정말 돌아버리겠죠. 펩시는 그간 코카콜라를 이기기 위해 엄청난 노력들을 해왔는데요. 그중 가장 전설적인 일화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펩시가 창립되고 냉전이 시작된 1950년대 펩시에겐 큰 고민이 하나 있었습니다. 미국 내에서는 그래도 코카콜라와 견줄 정도의 브랜드 인지도가 있었지만 세계 시장에서 보면 코카콜라와 감히 비교가 안 될 정도였습니다. 2차 대전부터 미군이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코카콜라를 퍼뜨리기도 했고 수출 면에서도 따라갈 수가 없는 상황이었죠. 이렇듯 반세기가 넘게 코카콜라에게 밀리고 있으니 이 둘의 위치를 한 번에 극적으로 뒤바꿀 무언가가 있어야겠다고 생각했는데요. 때마침 황금 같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바로 냉전의 최고 대립국 미국과 소련이 만나 전시회를 연다는 소식이었죠. 이게 왜 엄청난 기회였냐면 당시 소련은 철의 장막이라는 정책을 시행하고 있었습니다. 2차 대전이 끝난 이후부터 소련은 미국을 비롯한 서방 유럽국 친미 국가들에게 말 그대로 철벽을 치게 됩니다. 국경선에는 군대를 배치하고 인터넷 같은 것도 당연히 없었고 사상도 완전히 반대였죠. 하지만 미국과 소련은 누구보다 가깝게 경쟁하고 있었기 때문에 서로에 대해 궁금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와중에 냉전이 점점 심화되면서 핵무기까지 확장하고 있으니 둘 사이의 벽은 더 두꺼워졌는데요. 그런데 서로를 잡아먹겠다고 이렇게 돈을 펑펑 써대려니 솔직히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미국과 소련은 과열된 경쟁을 조금이나마 식히자는 차원에서 공동 전시회를 기획했습니다. 그렇게 양국의 합의하에 미국 국립 전시회가 열렸는데 그 장소가 대단히 놀라웠습니다. 주최지가 바로 모스크바로 결정되었죠. 미국은 당시 소련 내부를 어떻게든 정찰하겠다고 스파이를 보내거나 정찰기를 띄우는 등 갖은 고생을 해왔는데 이렇게 그냥 박람회를 한다고 문을 열어주니 놀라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것도 뭐 일주일씩 짧게 하는 것도 아닌 6주에 걸쳐 진행되는 대규모 행사였습니다. 사실 양국은 표면적으로 냉전의 과열을 식히자는 것이 목적이었지만 각자 자신의 체제가 뛰어나다는 것을 알려 세력을 확장하려는 목적도 강했습니다. 미국은 미래형 거주지, 가전제품, 패션과 자동차 등 자본주의의 상징적인 제품을 통해 우월성을 알리고자 했고, 소련은 모스크바를 대외적으로 내보여 강대국의 위상을 드높이려 했습니다.
1959년 7월 25일이 되자 모스크바에서 전시회가 시작되었고 이 전시회는 무려 300만 명이나 방문했습니다. 각국의 고위 관료들도 당연히 참여했죠. 여기서 미국의 부통령인 리처드 닉슨과 소련의 서기장 니키타 흐루쇼프가 미국 기업이 전시해놓은 모델하우스에서 마주쳤는데요. 정확히는 모델하우스 안에 주방에서 만나 담소를 나눴습니다. 이 둘의 대화는 정말이지 보기 힘든 장면이었고 각국의 외신 기자들이 모여들어 이들의 대화를 송출했습니다. 처음에는 긴장감을 풀자고 만난 자리인 만큼 리처드는 가볍게 세탁기를 비롯한 미국의 뛰어난 제품들을 설명하며 대화를 이어나갔습니다. 그런데 한 성격 있는 흐루쇼프는 이런 말을 듣다가 자연스럽게 자본주의를 비판하면서 소련의 체제가 우월하다고 주장하기 시작했고 이 둘의 대화는 점차 언성이 높아졌습니다. 급기야 소련과 미국의 자존심 싸움으로 번졌는데요. 서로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며 내가 낫니 네가 낫니 하면서 삿대질까지 했습니다. 여차하면 핵전쟁이라도 일어날 분위기였죠. 그런데 이때 닉슨이 갑자기 분위기를 전환합니다. 펩시 한 잔 마실래? 라고 말하면서 갑자기 시원한 펩시 한 잔을 꺼내오는데요. 그리고는 펩시 로고가 대문짝만하게 박힌 잔에 따라서 흐루쇼프에게 펩시를 먹여버리죠. 열을 제대로 받아 얼굴이 빨개진 흐루쇼프는 시원한 펩시 한 잔을 들이켜고 나니 기분이 한결 풀린 듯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죠. 신선하다. 당시 흐루쇼프의 속마음은 참 복잡했을 것입니다. 자본주의가 별로라면서 고래고래 소리를 질러대긴 했고 자기가 명색이 소련의 서기장인데 자본주의의 산물인 펩시를 한 잔 더 달라고 말하기 민망했을 것입니다. 맛있다고 말은 하고 싶었지만 자존심이 허락하지 못했겠죠. 그렇게 펩시 한 잔으로 뜨거웠던 토론 분위기는 조금 가라앉았는데 펩시의 분위기는 지금부터 뜨거워졌는데요. 잔뜩 화가 났던 흐루쇼프가 펩시를 마시고 기분이 조금 나아진 듯한 모습이 전 세계 외신 기자들의 카메라에 담겨 세계로 퍼졌습니다. 펩시가 원한 대로 콜라가 지배적이었던 해외 시장에 펩시의 이름을 널리 알리게 되었죠. 이렇게 닉슨과 흐루쇼프가 논쟁을 벌인 세탁기 근처에 하필이면 펩시가 있었고 하필이면 그걸 흐루쇼프가 마셨고 그걸 보도진이 찍어 세계로 퍼다 나른 것이 과연 우연이었을까요? 절대 아니었습니다. 이는 펩시의 도널드 켄달이라는 마케팅 천재가 추진한 계획이었습니다. 자신과 친분이 있는 닉슨에게 부탁한 것인데 닉슨, 기회되면 흐루쇼프에게 펩시 좀 먹여줘. 그리고 바로 펩시 부스로 데리고 와줘. 라고 말입니다. 그렇게 논쟁이 끝난 뒤 닉슨은 흐루쇼프를 데리고 계획대로 펩시 부스로 데리고 가는데요. 거기서 닉슨이 도널드 켄달을 소개합니다. 켄달은 이때를 놓치지 않고 소련의 펩시 공장을 조금 지으면 이렇게 맛있는 콜라를 매일 먹을 수 있다며 서기장을 유혹하는데요. 심지어 소련의 물과 미국의 물로 만든 펩시 두 잔을 주면서 이것 봐, 소련에서도 가능하지 않겠어? 라고 딜을 걸어버립니다. 물론 서기장은 자본주의의 상징이었던 음료를 바로 소련으로 들일 순 없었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바로 승낙하진 않았습니다.
그렇게 전시회가 끝났지만 흐루쇼프는 치킨을 먹을 때, 더울 때, 목마를 때, 자다 일어났을 때 등등 아주 시도 때도 없이 펩시가 떠올랐는데요. 심지어 언론에서는 지치지도 않는지 흐루쇼프가 펩시 마시는 사진을 계속해서 보도했습니다. 정작 지금은 먹지도 못하는데 사진만 계속 보려니 미칠 지경이었죠. 그렇게 계속 펩시가 맴돌았지만 끝내 자존심을 버리지 못하고 흐루쇼프는 1971년에 별세하고 맙니다. 흐루쇼프를 이어 소련의 지도자가 된 브레즈네프는 흐루쇼프와 같은 노선은 아니었지만 자본주의 국가들과의 긴장을 완화하기 위해 여러 정책을 도입했는데요. 그렇게 전시회로부터 14년이 지난 뒤 소련은 펩시와의 계약을 추진하게 됩니다. 그 어떤 자본주의 물건도 감히 들어가지 못했던 소련에 펩시가 처음으로 들어갈 기회가 생긴 것입니다. 물론 서로가 합의되었어도 바로 계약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었는데 소련은 자본주의 개념이 적용되지도 않았으며 철의 장막이라는 정책 때문에 화폐도 제대로 통용되지 않았습니다. 소련의 화폐를 배에 한가득 실어와도 미국에서는 그냥 종이 쪼가리에 불과했죠. 그래도 이런 기회를 놓칠 수 없었던 펩시는 물물 교환을 제시했는데요. 바로 소련의 명물이었던 스톨리치나야 보드카와 펩시의 교환입니다. 이 계약이 극적으로 성사되었고 펩시는 그 공산주의 시장에 콜라를 팔아 넘기는 것도 모자라서 미국이라는 자본주의 시장에 소련의 물자까지 파는 기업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승승장구하던 펩시는 시간이 흘러 소련과의 계약 만료가 다가왔는데요. 1980년대 후반에 재계약을 해야 했는데 그 사이 몇 년간 흐루쇼프의 펩시 먹는 사진 등으로 엄청난 국제 마케팅에 성공해 시장이 너무 커져버렸습니다. 펩시도 눈이 워낙 높아져서 더 이상 그깟 보드카와 바꿔줄 마음이 없어졌죠. 그냥 술 몇 병 덜 팔면 그만입니다. 하지만 소련은 이와 상황이 달랐는데요. 이제 펩시 없이는 살 수 없는 몸이 되어버렸는데 재계약을 안 할 수도 있다는 사실은 청천벽력과도 같았습니다. 설상가상으로 1980년대 경제난이 시작되면서 펩시에게 줄 수 있을 만한 게 더 없어졌죠. 이때 소련이 펩시에게 무엇을 내놓았을까요? 소련에 아주 흘러넘치는 물건을 제공했는데 바로 군수물자입니다. 당시 소련은 미국과의 군비 경쟁으로 군수물자는 넘쳐났고 돈은 부족했습니다. 이런 소련이 펩시를 달라면서 제시한 군수물자는 정말 기겁할 만한 수준이었는데 잠수함 17척과 함께 순양함, 구축함, 호위함 등의 군함을 섞어 20척가량의 군함과 민간 유조선 10척을 함께 주겠다는 파격적인 제안을 내밀었죠. 소련은 원래 자국의 무기를 숨기기 위해 작은 나사 하나 새어나가지 못하게 꽁꽁 싸매왔는데 이렇게 수십 척을 넘겨버리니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펩시는 조건에 승낙했고 다시 소련에 진출하게 됩니다. 현재 가치로 무려 4천억 원어치의 펩시를 넘기게 되죠. 만약 이때 받은 소련의 군함들을 이용한다면 펩시는 세계 6위의 해군력을 보유했을 것이라 평가받는데요. 물론 내부의 무장을 거의 떼버린 채 넘긴 것이라 실제 6위까지는 아니었겠지만 전 세계 모든 기업 중 군사력이 가장 강했던 것은 사실입니다.
뭐 펩시가 이렇게 받은 군수 물자로 노략질을 할 것도 아니었으니 이틀 동안 보관하고 있다가 스웨덴의 한 조선소에 모두 고철로 처분하게 됩니다. 펩시는 이렇게 탄탄대로를 달리나 싶었지만 1991년에 소련이 붕괴해버리죠. 펩시는 당시 소련의 음료 판매 독점권이 있었지만 소련을 계승한 러시아에서는 그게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코카콜라가 그 사이를 비집고 들어오는데요. 소련 안에 지어진 펩시 공장을 코카콜라가 헐값에 사버리고 러시아의 음료 판매량 1위도 다시 코카콜라가 빼앗아버립니다. 거의 반세기에 걸쳐 펩시가 쌓아둔 공든탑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죠. 그렇게 1996년을 기점으로 코카콜라가 펩시를 완벽하게 추월했습니다. 펩시는 이때부터 현재까지 코카콜라를 이기지 못하고 있지만 오늘 소개했다시피 소련을 상대로 훌륭한 무역을 진행했습니다. 역사의 한 페이지를 썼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이 과정을 이끌었던 펩시의 도널드 켄달은 저기 국방부야, 너희들보다 내가 더 빠르게 소련을 무장해제시켰는데 내가 더 일을 잘하지 않냐? 라는 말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음료수 회사인 펩시가 세계 6위의 해군력을 보유했던 사건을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 스토리였습니다.